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7월 22일이고요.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네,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포스코 오늘 주가 하락에 대한 요인은요. 일단은 코스피 지수가 1.5%까지 하락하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하지만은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요, 여러분들, 이 오늘보다 주워갈 수 있는 굉장히 기회의 시장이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은 이제 61선이 뭐야? 121선 라인을 정확하게 이 골든 크로스, 네, 열리기 직전입니다. 열리기 직전이고요. 이게 한 번 더 골든 크로스로 올라가주기 시작하면요, 이제 그때부터 주가 상승이 거대하게 한 번 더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들. 원전 관련주가 지금 끝이 난다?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앞으로 원전 관련주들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지 지금 자리에서 끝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트럼프도 친원전을 좋아했고요. 바이든은 물론 이제 사퇴를 했지만요, 얘도 친원전 정책을 내려고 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두 명 중에 대통령 누가 됐던 간에 원전 관련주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각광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 중에서 이제 대장주로 격했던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한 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매도가 자리죠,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 이런 매도가 자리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이 포스코 자리 보시면 어때요? 정확하게 70,300원 여기 위치 있죠? 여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쳐줬어요, 여러분들. 네 번 쳐주면서 세력의 이탈이 제가 없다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여기 자리에서 뭐예요? 거래량이 강하게 터진 흔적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세력의 이탈이 없었다고 설명드렸고요. 현재 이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 이유는 어떤 것 때문에 현재 이렇게 주가 순식간에 상승하면서 올라와 줬기 때문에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주는 거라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 현재 이 차트가 뭐라 설명드렸어요? 엘리엇 파동의 1파, 2파가 나왔다 했죠, 여러분들. 이제 3파동이 나올 차례라고 말씀드린 만큼 우리는 이 3파동을 확실하게 먹으면서 가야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자리는요, 저점이에요. 저점. 제가 예전에 51,500원 오면은 무조건 우리는 매수로 대응하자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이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분봉이 나오죠. 분봉 라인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 51,500원 자리가 이 지지라인이에요. 지지라인에서 반등이 강하게 나와주면서 주가 상승이 나왔고요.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눌린다 하더라도 51,500원에서 쌍바닥을 찍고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51,500원을 안 준 자리, 자, 이런 식으로 가면서 자, 여기 살짝 눌렀다가 51,500원 안 주고 한 차례 올라가는 그림을 만들 수가 있는 게 현재 포스코인터내셔널 차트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을 물량을 강하게 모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 가셔야 된다고 설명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현재 그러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어쨌든 간에 작년 7월에 96,700원을 찍고 나서 1년 가까이 횡보를 했죠, 여러분들. 횡보를 하면서 드디어 첫 상승이 나온 겁니다. 앞전에 나온 상승은요, 여러분들 상승이 아니라 보다 기술적 반등 자리였다. 네, 기술적 반등 자리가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는 진짜로 원전 관련주가 이제 가끔 가기 시작하면서 실제로 나오는 이런 상승분이 나왔던 건데, 이 상승분에 대한 조정이 나왔고요. 이 조정 이후에는 말씀드렸듯 61선이 121선 라인을 골든 크로스 하는 순간 어디까지 주가 상승이 강하게 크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매도가를 확실하게 잡아가셔야 되는데, 자, 어쨌든 이런 부분을 제가 다 그래서 옆에 보이시는 소통방에서 모든 걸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 어디로요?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포스라고만 아니면은 숫자 1이라고만 네, 저한테 문자 이 두 개 중에 하나 번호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소통방 링크를 빠르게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나요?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들어오시면은 제가 포스코뿐만 아니라 어떤 거 단타 종목도 같이 나간다 이거죠. 자, 오늘 아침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아침 보시면은 제가 아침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 GS글로벌과 갤럭시 아머니트리 시초가 단타 종목 넣어둘게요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이때 우리 기술을 일단은 종목 하나 나갔고, 그 다음에 이제 갤럭시 아머니트리라는 종목 나갔습니다. 보시면 매수가 9,410원이고요. 매도가 9,810원 위에서 매도하라 설명드렸죠, 여러분들. 자, 이거는 우리가 차트를 보면은 체결이 6분 만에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기술 보세요. 우리 기술 1차 매수 2,380원에 매수됐는데 현재 주가가 2,490원입니다. 벌써 5% 이상 수익이 나고 있다 이거죠. 이게 다 언제? 오늘 나간 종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들을 항상 드리면서 어떤 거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한 우리 대응 방법도 항상 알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받고 싶으신 분들 어디로? 네, 위에 보신 번호 4920-3948로 네, 포스 아니면 숫자 1만 남겨주시면은 제이스가 빠르게 우리 링크 쏴드릴 거니까요. 한 번씩 받아가셔서 네, 수익 크게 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 네, 좀 이어서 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당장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건요, 앞에 고점 자리, 네, 현재 이 자리죠. 일단 이 자리에서 많이 거래량 터졌는지가 좀 핵심 포인트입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거래량이 많이 터진 흔적은 나오지만은 이게 최고점에서 터진 거래량보다는 앞전에 이런 저항 자리를 뚫고 올라갈 때 더 크게 나온 거래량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현재 이런 식으로 주가 상승이 나오면서 이 최고점에서는 거래량이 많이 안 터진 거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말씀드린 제가 현재 엘리엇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1파동에 대한 상승분을 보셔야 돼요. 1파동 상승분이 몇 프로? 69%입니다. 자, 그러면은 3파동은요.
69%보다 더 위로 올라가야지만은 아, 현재 포스코 3파동이 강하게 나오는 구간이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겠죠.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차트를 할 때 먼저 이런 종목에 대한 분석하는 것보다는 보다 차트에 대한 기본 틀부터 네, 공부해 보셔야 될 겁니다. 이런 공부들을 제가 다 알려드리는 게 어디? 현재 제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빠르게 들어오셔서 우리가 이런 거를 공부 잘 해보셔야지만 나중에 포스코뿐만 아니라 다른 거 매매할 때도 제이스의 영상을 보고 매매한 게 아니라 보다 자기 혼자 스스로 판단하고 나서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들어오셔가지고 공부도 하시면서 단타 정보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위에 보신 번호, 네, 제 개인 번호죠. 4920-3948로 포스 아니면 숫자 1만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씩 받아가셔서 수익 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당장 이 하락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뭐다? 공포에 매수해가지고 우리 환희에 매도해라. 네. 지금 현재 자리 뭐예요? 공포 자리입니다. 공포 자리. 이 공포 자리에 매수를 잘 하셔야지만 우리가 남들이 이제 포스코 더 가는 거 아니야, 아니면 포스코 이제 10만원 간다, 20만원 간다 이런 말이 나올 때 저희는 충분히 50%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알고 가시면서요. 자, 오늘 영상은 그러면 여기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네, 꼭 좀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영상을 끝까지 네, 시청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